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구독만 먹고 사는 한팬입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 구독 좀 많이 좀 부탁드리고요. 오늘 할 게임은 드렁큰이고요. 어, 약간 <laughs> 약간 맨 화면 보니까 네, 정상적인 게임 아닌 것 같네요. 아, 얼굴 공개 아니야. 얼굴 공개 아니야. 어? 야, 근데 얼굴이 그냥 프랭크 소세지인데? 야, 조작감 진짜 개같아. 아! 아, 개더러워. 아, 야, 이거 술 취했는데 지금 데이면 안 되나봐. 아, 개더러워. 아, 빨리, 이거 빨리 깨자. 야, 빨리 깨야 돼, 이거. 아, 이런 게임 더 이상 하고 싶지 않아. 오! 아! 오케이, 지금, 야, 야, 캐릭터가 내 말을 안 들어. 지금 지나가지고요. 야, 지금 너무 아슬아슬하거든, 조작감이? 내 몸이 내 몸이 아닌 것 같. 오, 한번 돌아, 한 바퀴 돌아. 오케이, 방향 맞춰, 방향 맞춰. 프랭크 소세지. 어, 힘 좀 줘라. 아! 아, 개더러워! 야, 야, 저거, 야, 저거 되었으면은, 어? 아주 위험했다. 방금 거 아주 위험했어. 아, 저게는 데이기 싫다. 아, 큰일 날 뻔했네. 또 안 나오겠지? 그 극혐 아저씨? 팬티 아저씨 또 안 나오겠지? 이거 좀 잠궈놔라! 아니면 도시에 저걸. 아! 어, 야, 공포게임이야, 이 정도면. 아니, 그만 올려보세요. 안, 야, 뭐해. 안, 저런 거 막 굴러다니고, 도시에. 그런 더러운 도시를. 아니, 길이 왜 이래? 어? 좀 일반적으로 가자. 지금 술에 취해서 헛, 헛것이 보이는 건가? 빨리, 빨리, 빨리. 코너링, 코너! 야, 이거 약간 자동차 드리프트 하는 기분이야. 인간이 아닌 것 같아. 여러분들, 조작감이 인간이 조작감이 아니에요, 이거. 인간 다니는 길이 아니라고요. 이거 피해주고 또 오겠지, 오겠지. 어? 저 아저씨 안 오나? 오케이. 아, 패션 극혐해. 저거 안 잡아가나? 저거 진짜, <laughs> 저거 진짜 성희롱으로 잡아가야 되는 거 아니야? 진짜 보기만 해도 희롱당한 느낌이야. 어어어, 쓰레기통도 너무 위협적이야. 여기 아저씨 나오겠죠? 오른쪽으로 붙어주면. 아! 오! 여러분들 다 죽어도 저 아저씨한테 죽지 말자고. 어, 빨리 지나가, 빨리 지나가. <laughs> 우이, 우이, 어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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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야! 차분하게, 차분. 아, 진짜! 차분하게. 차, 차분하게. 그렇지. 타이밍 지금 완벽해. 여기서 조심해야 되죠. 여기서 그만 가. 그리고 조금씩 움직여. 네 몸뚱아리는 사람 몸뚱아리가 아니다. 그렇지. 여기서 위쪽으로 올라갑니다. 네 생각을 못했네! 오, 오. 여기서 오른. 자, 다시 복습 들어갑니다, 여러분들. 오른쪽, 왼쪽으로 살짝 꺾어주고 오른쪽으로 물 흐르듯이 시냇물처럼 여기서 잠시 기다려줍니다. 타이밍 안 맞거든요? 지금 가면 타이밍 바로 맞습니다. 여기서 소화전 한번 뺄 거거든요? 그럼 물이 지금 사라질 거예요. 그때 싹 지나가 줍니다. 완벽한 타이밍이죠. 타이밍까지 외웠다 할 수 있죠. 게임 한두 번 한 게 아니잖아요? 여기서 약간 위쪽으로 멈춰주면서 위쪽으로 살짝 가주면요, 쓰러지지 않습니다. 여기서 변태 아저씨 나오는데 왼쪽으로, 그렇죠, 알아서 지나가 주고요. 토사물로 공격 한번 해줍니다. 그리고 이런 개 같은, 여기서 왼쪽 사이드로 고인물답게, 그렇지, 당당한 워킹으로 지나가 주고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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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틀에 박히지 않는 고정관념 박히지 않고 저 사이드로 계속 가줍니다. 여기서 변태 아저씨 피해주고요. 그래서 오른쪽에서 쓰레기통 떨어지니까 왼쪽으로 가줍니다. 여기서 트름 한번 뱉어주고요. 자, 여기서 멈춰요. 여기서 멈춰요. 여기서 멈춰요. 멈추라고! 브레이크 소세지야. 이 소떡 소떡아. 오케이. 오케이. 그래서 조금씩. 여기는 인간이 다니는 길이 아니에요. 그러기 때문에 조금씩 가줍니다. 조금씩. 지금 타이밍입니다. 여기서 코너링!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많이 했잖아. 한두 번 한 거 아니잖아? 그렇지. 한 번에 이제 코너링. 그냥 드리프트로 피해주고. 아. 그런데 여러분들, 저 아저씨한테 죽을 바에는 차라리 쓰레기통에 죽을래요. 천천히. 그렇죠, 그렇죠. 자, 여기서 시간 계산 갑니다. 꺼지고 나서 일, 이, 삼, 사. 사 초 만에 물이 나오거든요? 말이 돼? 사 초 만에 나오는 게? 뒤질래 진짜? 누가 만든 거야? 그래서 조금씩 가, 조금씩 가, 조금씩 가봐, 조금씩 가봐. 자, 이까지 안전지대지? 자, 물 한번 빼고 지금! 야! 아니, 어떻게 깨란 거야 이거? 어? 이거 어떻게 깨란 거야? 잠깐만, 어디까지 안 맞는 거야 이거?
자, 여기까지 안 맞거든? 여기까지 안 맞거든? 여기까지 안전지대거든? 여기서 이 바보야! 자, 여기서 코너링. 자, 오늘 인터넷 관계가 좋지 않은, 인터넷이 좋지 않은 관계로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솔직히 여러분들 뭐 토하고 보기 싫잖아. 네, 여러분들 생각, 나는 더 하고 싶어. 나는 더 하고 싶은데 여러분들 막 토하고 이런 거 보면은 그 속이 안 좋잖아요. 나는 다 우리 시청자분들을 생각한다는 거지. 자, 여기서 직선 코스가 나오는데 이게 이 몸뚱아리로 갈 수 없다고. 이게 불가능이라, 불가능이라니까? 진짜로? 구라가 아니라? 사람이 깨라고 만든 게 아니야. 어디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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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? 어? 아, 깼다! 아, 설마 이 새끼? 조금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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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주 조금씩 이까지 왔다고? 한패나 장하다. 엔딩 보자고. 이렇게 된 거 엔딩 보자고. 제발. 아, 저 아저씨한테 저 아저씨한테 안 돼. 어, 어, 아! 아, 뭐해? 아니, 지나가시라고요. 거기서 왜 코너를 당구공이세요? 코너 맞을 때 돌아요. 이 변태야, 너 신고야, 너는. 자, 이제 여기도 어렵지 않아요? 네. 왜냐고? 이미 한번 깼기 때문이죠. 저한테는 안방과 같은 곳입니다, 여러분들. 그냥 지나갈게요, 여러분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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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별것들이 나를 방해하네. 오케이. 아니, 뭐해! 꺼져!